자, 얘를 얍 하면 우리 좀 사랑이랑 어울리는 모자가 됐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마술 모자가 생겼습니다. 그럼 이제 뭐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마술 지팡이가 있어. 어, 가방? 가방 여기 있잖아. 너 거. 앞에 봐, 사랑아. 너는 알겠지? 자, 자, 마술 지팡이가 필요한데 사랑아, 이 지팡이 굉장히 비싼 거야. 그러니까 잘 잡고 있어야 돼. 알겠지? 자, 잘 잡고 있으세요.
몇만 원.
야, 야, 내가 굉장히 지, 비싼 거라고. <laughs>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얼마냐고요?
얼마예요?
너가 살래요? <laughs> 자, 좋아요. 자, 어, 그러면 사랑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는 사랑이한테 너무 컸나봐. 사랑이한테는 작은 지팡이를 줄게요. 자, 얘는 딱딱한 거야. 잘 잡고 있으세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왜 주면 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괜찮아, 괜찮아, 사랑아, 사랑아. 그러면 음, 사랑이는 풍선으로, 풍선으로 사랑이만을 위한 지팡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실 이게 제일 힘든 겁니다, 여러분.
에?
네, 자, 사랑아, 잘 잡고 있어, 이번에는. 알겠지? 잘 잡아. 네.
묶어야죠, 묶어야죠.
아니, 너가 잡아야지. 내, 내 탓을 하고. 아기 묶어줄게, 이번에는. 아. 자, 자, 묶는다. 묶었지? 어, 근데 길이가 너무 길어. 자, 잡아. 잡아, 잡아. 아, 괜찮아. 하나 더 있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더 있잖아. 알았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사랑아. 앞에 보고 잘 잡아.
잡았다. 못 잡았어. 내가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도저히 힘들어서 못 풀겠다. 아, 내가 해줄게. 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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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역시 사람은 기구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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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자, 지팡이 만들어줄게. 자, 지팡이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팡이.
사랑이가 많이 속았나 봐요. 좋아, 자, 지팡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지팡이야, 자, 사랑아, 지금부터 아니, 아니야, 지팡이야. 자, 앞에 보고. 자, 사랑아, 우리 뭐 하려고 여기 왔었지? 마술, 무슨 마술 하려고 했어?
치킨 마술.
그렇지, 바로 초능력을 하기로 했어요. 그쵸? 자, 지금부터 이 사랑이가 이 마법의 지팡이로 초능력을 할 겁니다. 어떤 초능력을 할 거냐면, 마법의 지팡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와인잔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폰 아니에요.
와인잔이 하나 들어있고요. 자, 사랑이는 여기서, 아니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네, 거기. 자, 너가 여기서 깨면은 안 신기하잖아. 자, 여기서 사랑이가 초능력으로 저 와인잔을 깨뜨릴 겁니다. 자, 사랑이 잘할 수 있어요? 오, 잘할 수 있대요. 자, 좋아요. 그러면 아저씨가 하나, 아니, 저기 보고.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자, 지팡이 세 번 흔들고, 얍! 할 거예요. 할 수 있죠? 세 번 흔들고, 자, 하나, 둘, 셋 하면. 자, 준비! 시작! 얍을 해야지, 사랑아. 아, 그렇지. 또, 방금 얍 어느 분이 하셨죠?
야!
어, 방금 어디서 누군가 얍 아닌데? 어머님, 어머니, 아, 너 동생 말고 어머님이 누군가 하셨는데. 자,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자, 반응을 잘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또, 어, 제가 어디서 했어요 하면 자신 있게 손 드세요. 자기가 안 했더라도. 네. 아니야. 자, 사랑이 할 거야. 자, 다시 한번 얍 크게 할 거야. 준비! 시작! 얍! 어. 어. 뭐가 빠졌나 했네요. 자, 샤! 쫄지 마. 사랑아, 무서운 거 아니야. 자, 이제 사랑이는 슈퍼파워를 가졌습니다. 자, 이제 깰 수 있을 거야. 자, 사랑이 준비됐어? 자, 하나, 둘, 셋 하면 얍 할 거야. 자, 준비! 시작! 하나, 아, 하나, 둘, 셋 하면 할 거야. 자, 하나, 둘, 셋, 얍! 오!
근데 지팡이
박수 주세요! 자, 네, 위험한 거니까 치울게요. 네, 좋아요. 아, 사랑이가 좀 스타성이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자, 이건, 이건 나 주고, 얘네 주고. 자, 사랑이 우리 도와줬으니까 아저씨가 선물 하나 줄게요. 얘는 마술 도구입니다. 자, 받았고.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알겠어. 자, 차렷! 배꼽의 손! 인사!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뭐야 뭐야 뭐야?